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공하면 돈을 많이 번다거나 권력을 쥔다거나 명예를 얻는 것, 이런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성공이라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을 성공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성공은 우리 학생들마다 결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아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학생 성공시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우리 교육청에서는 어, 학생 중심 교육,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 결대로 성장하는 교육, 이 세 가지를 철학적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학생 중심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을 주체로 바라보고 교육을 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은 어떤 아이도 환경이나 어떤 주변 영향을 받지 않고 모든 기회에 균등하게 기회가 주어지고 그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소외되지 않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겠다는 것이고, 결대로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고 성격이 다른 것처럼 그 사람마다 저마다의 특성이 있는데 그 특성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성장하는 그런 교육을 하기 위해서 어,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대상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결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어, 철학적 기반을 삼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가 뭐, 어, 이런 업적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하기는 그렇고, 어, 지난달 우리 교육가족하고 인천 시민 팔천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시민의 팔십사 퍼센트 정도가 인천교육 정책에 대해서, 어, 만족한다. 그리고 학생은 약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만족한다는 그런 대답이 나왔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전국 최초 최고 수준의 무상교육과 교육복지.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만 오 세 금년에 이제 지급하겠다고 그랬잖아요. 무상교육을. 우리는 삼 년 전부터 만 오 세 했거든요. 그래서 만 오 세부터 고등학교까지 완전한 무상교육 체계를 인천이 가장 앞서서, 어, 실현을 했고, 또 일거스라든가 바다학교, 세계로 배움학교, 이런 인천만의 특색 있는, 어, 그런 교육을 특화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미래교실이나 공간혁신사업, 또 학교시설 현대화 같이 안전하고 깨끗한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서 신설학교도, 어, 거의 육십 개 정도를 새로 받았지만 사십 년 노후된 그 학교도 서른여덟 개 학교를 저희들이 지금 고치고 있어요. 이번 임기 들어와서는 일 인 일 노트북 지원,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금년에 이제 완전히 다 지급이 됐고요. 또 초등학교 입학준비금 이십만 원씩 지원이 되고, 중고등학교 체육복도 지원이 되고, 어, 또 다자녀 학생, 또 희귀 난치병, 특히 당뇨, 제일형 당뇨병에 대한 지원은 전국에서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는 조례도 만들고 그, 어, 예산도 이렇게 지원하는 학생 의료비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영유아 교육복지 물론 통학복지라고 해서, 어, 학생 성공버스라고 하는, 어, 그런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이제, 에, 신도시의 개교 시기하고 입주 시기가 맞지 않아서 불편을 겪는 학생들의 안전한 통학을 위해서, 어, 학생 성공버스를 만들고, 또 원도심의 단성학교가 있음으로 해서 불편을 겪는, 어, 다른, 어, 남학생이다 여학생, 에, 그런 부분들의 통학안전복지를 위해서 이 학생 성공버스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처음에 이게 국토부에서 교육감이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에, 저희한테 제재를 가했는데, 저희들이 그냥 계속 추진을 했고, 또 스타트업에서 나오는 특례 인증을 받아가지고 이 년 동안 지금 하고 있는데, 쉰한 대로 지금 버스가 늘어났어요.
그런 과정에서 또 법까지 개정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 적극행정의 표본으로 학생성공버스 정책이 가장 또 시민들이 좋아하고 또 저에게 많은 상을 안겨주는 그런 계기로 학생성공버스라고 하는 그런 정책이 진행이 됐습니다. 코로나 삼 년을 제가 온통 여기서 다 겪고 대응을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퇴근을 하지 않고 한 달을 먹고 자고 하면서 코로나 대응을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이 앞이 안 보였던 그런 시기였는데, 바로 이 자리에 우리 직원들을 오라고 그래서 밤마다 몇 차례 걸쳐서 토론하고 정리하고 토론하고 정리해서 우리 미래, 미래교육에 대한 준비가 시작됐고, 그때 이제 다양한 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삼 년을 보냈는데, 이제 거의 코로나 이렇게 막바지에 왔는데, 도대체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끼친 문해력 저하, 기초학력, 기초체력 저하, 우울감과 같은 부정적인 정서, 또 관계 맺기 어려움, 이런 후과들에 대해서 무엇을 가지고 그것을 풀어줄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다가 십일월 삼십일 날 챗지피티 삼 점 오가 나오면서 또 충격을 줬단 말이죠. 이 생각하는 기계 문명에 대응해서는 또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이 함께 공유가 되고, 그러면서 저는 굉장히 그때 마음이 좀 다급해졌어요. 이 생각하는 기계 문명이 나와서 이게 지금은 별 차이를 보이는 것처럼 보이진 않지만 이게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우리가 아무 대책도 없이 그대로 가버리면 그때는 너무나 따라가기 힘들 거다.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이것을 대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바로 그 십이월 달에 이루어지게 되고, 그 속에서 읽기, 책 읽는 도시 인천에서 글 쓰는 도시 인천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제가 걷기를 넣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걷기를 넣어서 읽었으라고 하는 낯설게 하는 그런 어, 어, 프로그램을 만들고, 인천은 읽었어 한다. 질문하고 상상하는 읽었으라고 하는 비전을 선포하게 되고, 그 한 해에 만 천 명의 작가가 나오고, 어, 천삼백 권의 책이 나오고, 그 이듬해 유월 달에는 이론을 완성을 해서 교육학회에 가서 제가 보고를 하고, 우리처럼 읽어쓰를 통합적인 교육 이론으로 만드는 것은 우리밖에 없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상표 등록을 한 것이고, 작년 칠월 달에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교, 뉴욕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 미네르바 대학교 네 개 학교를 다니면서 교수들하고 코로나 이후에 고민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되었었는데, 어, 뉴욕 대학교의 클레이 셔키라고 하는 AI 전문가 교수는 에이아이는 말만 하면 다 들어주기 때문에 나태해지고 게을러진다. 그리고 잘못된 지식이나 신념을 가질 수 있다. 그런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읽기와 쓰기가 중요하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토론하면서 함께 배우는 그런 방식으로의 변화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이제 그거는 뭐 같이 토론하면서 저도 같이 이렇게 공감을 했던 얘기고, 또 하버드 대학 교수는 하버드 대학생들이 졸업할 때까지 쓰는 종이 무게의 양이 오십 킬로그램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아이들한테 너희들이 학교 다니면서 가장 가지고 싶었던 스킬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글을 조리 있고 쉽게 쓰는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그래서 글쓰기의 어려움이나 또는 글쓰기의 중요성이 그렇게 나타나 있고, 스탠포드 대학은 design thinking이라는 이론을 만드는 그 디스쿨이라고 하는 것이 그 안에 있는데, 그곳에서는 이천십사 년에 스탠포드 대학 교수 두 명이 걷기가 확산적 사고, 즉 창의력 사고의 팔십일 퍼센트 이상의 도움을 준다. 그런 논문이 발표가 돼서, 어, 그 design thinking을 이용한, 에, 그런 창의력을, 그리고 또 그 창의력을 바탕으로 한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어, 그런 곳인데, 그런데 우리는 읽어쓰를 낯설게 하기를 하면서, 어, 통합적인 교육을 이론을 만들어서 즐겁게 읽고 온전하게 경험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교육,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어, 관찰, 질문, 탐구, 행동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의 역량을 길러서 궁극적으로는 나를 사랑하듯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애기 애타의 정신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 이렇게 아주 핵심적으로 저희들이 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읽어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삶의 힘을 어, 키우는 교육 철학이자 교육 방법이자 어, 교육 내용이다.
일거스 시행 지금 이 년 반이 지났는데 지난 이 년 동안에 칠만 오천 명의 저자가 나오고 사천육백이십 권의 책이 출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학교 도서관의 대출률은 삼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났고 우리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여덟 개 공공도서관의 대출률은 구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고 출입자 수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확대가 됐고요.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성과를 받으면서, 어, 지금은 학교 교육과정 속으로 그리고 시민 문화 속으로 또 전국화와 세계화의 길을, 어, 걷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짐바브웨라고 하는 그 나라를, 어, 람사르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갔다 왔는데 거기 교육부 장관하고 제가 만나가지고, 어, 인천교육청하고 엠오유를 하고 싶다. 그래서 일거스 교육과 본인들이 하고 있는 그런 교육을 기반으로 해서 같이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업무 협약을 저희한테 제안을 했고 저희들이 이제 함께, 에, 검토하기로 했고요. 지난 사월 달에는 콜롬비아를 방문해서 콜롬비아 교육부 장관하고 이 일거스 교육에 대해서 같이 공감을 하면서, 아, 저희들이 그동안 이백팔십 명의 선생님들을 인천에서 교육을 시켜서 디지털 교육을 지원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일거스와 결합해서 지원하는 것으로 해서 내년도에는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 열 명을 우리 인천교육청으로 이렇게 배움을 위해서 보내올 텐데 그 가운데 여섯 명은 올림피아드 대회 수상자, 그리고 네 명은 일거스 대회 수상자, 이렇게 열 명을 보내기로 해서 이제 벌써 이제 두 나라가 직접적인 교육부와의 그런 관계 속에서, 어, 일거스 교육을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게 되고, 그 극지 북극을 작년에 여덟 명, 재작년에 여섯 명 보냈습니다. 이건 인천만이 아주 단독적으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보낸 것이고, 그 다음에 나사를 저희들이 이월 달에 우리 아이들이 나사를 방문하면서 항공 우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마음에 불을 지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고, 또 유엔 사이드 포럼에 직접 아이들이 사회도 보고 포럼에서 발표도 하고 이런 직접적인 체험을 작년에도 금년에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세계로 배움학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그 아이들이 한번 다녀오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신감이나 이런 어, 자랑, 어, 이런 것이 아이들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커다란 동력으로 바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바다학교는 아이들을 배에 태워가지고 인천에 있는 섬 여섯 개를 지난 이 년 반 동안 약 사천 명 정도가 섬을 방문하고 왔죠. 그 속에서 이 환경 교육, 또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그런 기후 재난 대응 교육, 생태 시민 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평가를 받아서 이번에 환경부로부터 대통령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까지는 학벌과 스펙, 학점, 졸업기한 이 네 가지가 채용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너가 이런 학벌과 스펙을 가졌으니까 능력이 있을 거야, 이렇게 추정하는 그런 기준치였는데, 막상 그렇게 해서 써보니까 물론 그런 학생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이제 점점 점점 드러나다 보니까 이제는 너가 정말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되겠어? 이렇게 변화가 시작이 됐다. 그러면서 인재상이나 채용 기준이 달라졌기 때문에 대학만 들어가는 것으로 보장이 되던 시대가 지났다. 그런 면에서 아이들의 눈앞에 목표인 대학을 가는 부분에 대한 것은 별도로 지원을 해야 되고, 또 이 아이들이 대학 너머에 있는 그런 채용시장의 변화, 직업의 변화, 그리고 앞으로 일곱 번 반을 직업을 바꾸면서 살아가야 될 운명에 있는 지금의 대학생들, 그 아이들이 한 가지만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거기에 살아갈 수 있는 역량 교육을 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우리는 같이 해야 된다. 그런 기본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고교학점제가 금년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꿈이음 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대학들과 또 뭐 농협, 또 경찰청, 뭐 이런 지자체, 이런 기관들과 협업을 해서 과목을 개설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 한 이백 과목 이상, 이천 명 이상의 그런 학생들이 그 꿈이음 대학을 통해서 자기가 학교에서 개설할 수 없는 그런 과목들을 개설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 이 학년 학생들한테 굉장히 좋은 그런 반향을 좀 불러일으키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도 부족해. 그래서 온라인 학교를 만들었어요.
이 온라인 학교를 우리가 이십삼 년도 구월 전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우리 인천이 했는데, 그 온라인 학교를 통해서 소수 과목도 폐강하지 않도록 해라. 또 도서지역이라든가 이런 학교들도 실시간으로 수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통해서 지금은 우리 인천이 이천 명 이상의 학생들이 이 온라인 학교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런 과목들을 듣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더 듣고 싶은 과목이 있으면 이 온라인 학교의 강점을 살려서 계속해서 늘려나가면 되거든요. 제가 특히 더 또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하는 것은 직업교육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그 대중예술고를 비롯해서 또 글로벌 셰프 고등학교, 또 바이오과학고등학교, 소방고등학교, 반도체고등학교, 글로벌 스타트업 학교 이런 걸 통해서 학교를 새롭게 신설도 했지만 이 팔 대 인천의 전략산업과 연결한 학과 개편 이런 것들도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특히 제가 코로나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이 특성화고등학교였어요. 왜냐하면 실습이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한 오백오십억을 들여서 특성화고등학교 시설 환경 개선을 싹 했습니다. 그리고 진로에 대한 것을 미리 고민을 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사이버로다가 원격으로 이 진로에 관한 정보를 먼저 나누고 이 학기 때는 박람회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라. 그래서 요거를 한 발짝 더 나가서 어, 취업 안전, 취업 안전 보장 십 년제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만들었어요. 안심 취업 십 년 보장제. 네. 안심 취업 십 년 보장제를 우리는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하고 사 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우리 <clears throat> 한 시민단체와 이 법제화하기 위한 것을 함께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일 호로 사인을 했고 일 호 교육청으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고등학교 삼 년과 졸업 후 칠 년을 어, 생활비 지원이나 이런 또 이 취업 정보 지원, 또 면접과 같은 실습 지원 이런 것을 제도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운동도 함께 벌이고 있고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재정과 인력과 제도, 이 세 가지에 관해서 정책 제안을 했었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무상교육뿐만 아니라 이 교육복지와 관련된 모든 부문은 이제 국가적인 책임으로 아예 거기서부터 원천적으로 지원을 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교사 정원 정책입니다. 이 교사 정원을 지금 계속 감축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줄기 때문에 예산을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가장 단순한 논리 속에 가장 큰, 큰 교육적 허점이 거기에 담겨 있다. 오히려 지금이 교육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학생들을 줄여나가는 정책을 중단을 하고 학급당 학생 수를 줄임으로써 교육 환경을 좀 개선할 수 있도록 하고, 특히 인천은 중고등학생들이 계속 늘어나고 지금까지 육십 개의 학교 승인을 받은 것처럼 앞으로도 사십 개 정도의 학교를 새로 지어야 되는, 다른 지역과 다르게 중고등학생이 늘어나고 또 초등학교 전입 학생 수가 가장 많은 도시가 인천이에요. 그리고 이십팔 년, 이십구 년까지 그렇게 학생 수가 또 늘어나기 때문에 그 지역 특성에 맞는 교육 재정 분담 기준을 맞춤형으로 해야 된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이번에 이제 특수 어, 교사들, 이제 우리 인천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공립학교만 육천 명인데 네 명당 한 명씩이면은 천오백 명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에, 그 정원에서 이백육십사 명이 부족해요. 그런데 그것을 정규교사로 안 주고 한시적 기간제로 줬단 말이에요. 한시적 기간제로 주면서 또 인건비는 구십 퍼센트밖에 안 줍니다. 그럼 나머지는 또 이렇게 우리 돈으로 또 해야 되고, 제가 요새 이제 듣기로는 뭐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특수교사 선생님들 충원은 좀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들리는데, 내가 들어보니까 숫자상으로 그걸 열일곱 개 시도로 나눠보면 그래도 그거는 어, 크게 못 미치는 그런 숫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나마 좀 숨통을 틀 수 있게 해줄 건가 지금 기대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우리 학생들 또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천은 떠나가는 도시가 아니라 교육 때문에 찾아오는 도시가 되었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애써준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인천은 학생 성공 시대를 위해서 인천만의 특화된 교육, 읽어스, 또 바다학교, 또 세계로 배움학교, 또 AI 융합교육원을 통한 AI 인재 양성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불확실성 시대를 헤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미래 역량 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고요. 또 이 가을을 맞이해서 읽어스 하는 그런 인천 시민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